기도와 기도응답 시편 116편 1절에서 19절. 시인은 사망의 고통 가운데 기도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보답하고자 결단한다. 그는 극도의 환난 속에서 생명의 위협을 느꼈고 하나님께 부르짖음을 통하여 구원을 받았다. 이처럼 성도가 환난에 처할 때 최고의 무기는 기도이다. 겸허한 마음과 갈급한 심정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할 때 진정한 해결의 실마리가 잡히게 된다. 이상에서 우리는 시인이 기도를 신앙의 출발점 삼으면서 동시에 신앙의 귀결점으로 이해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그는 기도를 통해서 응답을 받은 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다시금 기도할 것을 서원하였다. 우리도 시인의 태도를 본받아서 기도를 통해서 더 깊은 기도의 경지로 나아가는 기도의 순환 고리를 만들어야 할 것이다. 시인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기 평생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겠다고 한다. 하나님께서 시인의 음성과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들으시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가 기도할 때 들어주신다. 비록 기도응답이 내 소원대로 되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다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이 기도 응답을 받아본 체험이 없거나 있어도 몇 번 안 되는 것으로 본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했다면 그 응답을 성경에서 찾아야 한다. 그런데 기도 응답은 원하면서 성경을 보지 않고 말씀을 듣지 않는다는 것은 모순이다. 반면 기도하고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사람에게는 기쁨이 있고 감사가 넘치게 된다. 믿음으로 사는 시인에게 죽음의 공포가 덮쳤으며 고통과 슬픔이 가득했다. 그러자 시인은 열심을 내어 기도한다. 그는 가장 어려운 환난 가운데서 좌절하지 않고 성도들의 무기라고 할 수 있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동행하는 삶은 언제나 형통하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다. 하나님은 영혼의 유일한 안식처이다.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 우리는 자신을 신뢰하려는 교만을 버리고 오직 여호와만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할 것이다. 그때 우리는 시인이 경험했던 것처럼 진정한 평안을 소유할 수 있을 것이다. 시인은 하나님에 대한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 회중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서원한다. 여기서 시인은 구원의 잔을 들고 나아가겠다고 말한다. 사실 구원의 잔이란 감사의 화목제를 드린 후에 레 7장 11절 그 희생제물을 기억하면서 마셨던 것을 말한다. 좀 더 영적으로 생각하면 구원의장은 고난의 잔을 의미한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겠다는 전적 헌신을 상징한다. 고후 8장 5절. 그러므로 우리는 시인의 모습을 본받아서 자신이 가진 모든 것으로 하나님께 찬양드려야 한다.